믿음이 좋은 것과 정말 믿음이 좋은 것과 믿음이 좋아 보이는 것 같지 않죠? 정말 믿음이 좋은 것과 믿음이 좋아 보이는 것의 차이는 정말 종이 한 장 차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누가 그러더라고요. 비전은 다른 말로 뻥이다. <laughs> 비전을 가진 사람은 누가 보면 허무맹랑한 허황된 말처럼 들릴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이 그 비전을 주셨으면 그것은 반드시 열매 맺혀지는 것입니다. 사람이 그 말하면 그거는 뭐예요? 뻥. <laughs> 뻥이에요. 어제 잘 전달했습니다. 사랑의 꾸러미를 잘 전달했어요. 날씨가 비가 오면 밭에 안 나가시니까 하나님이 인도해 주셨다. 아멘? 근데 어제 날씨가 너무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럼 다 밭에 나가시는데 그럼 하나님이 오늘은 안 돌봐주신 건가? 어제는 갔더니요. 정말로 갔더니 되게 안 계세요? 근데 어디 계시나? 밭에 가셨나? 밭에도 안 보이시는데 어제 여기 직전 부녀회장님이 노인회장님 부인 내외신데 노인회장님 시간이 안 되셔가지고 직전 부녀회장님이 길을 안내해 주셨거든요. 아줌씨 어디 가셨나? 그러고 여기저기 막 또 살펴보시는데 안 계세요? 근데 오니까 딱 그렇게 오신 거예요. 또 그 문 앞에서 딱 마주친 거 있죠. 비가 와서 못 갔다가 돌아오거나 날씨가 좋은데도 왠지 돌아오는 <laughs> 할렐루야. 우리는 그냥 감사할 뿐이에요. 나머지는 하나님이 마음을 움직이시고 생각을 어떻게 하세요? 주장하셔서 그 일이 이 일이 되도록 하십니다.
뭐 이렇게 다 코에 걸면 코걸이, 입에 걸면 이고리, 입꼬리. 우리는 믿음으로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전적으로 뭐 한 거예요? 맡긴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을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선포하는 것이 우리의 본분이에요. 사명이에요. 어제 만날 분들을 또 만나게 하시고 다 또 그렇게 잘 된 건 아니에요. 어떤 분은 문을 열고 들어갔더니 개군영광교회에서 왔다는 말 끝나기도 전에 됐다고, 안 받는다고. 어제 그냥 아주 얼마나 안 받겠다고 하시는지 그 마음이라도 받아주시라고. 어제 마음 겨우 드리고 왔어요. <laughs> 그 선물은 아예 드리지도 못하고 마음만 겨우겨우 드리고 겨우 마음도 받으시겠다고 그러셨어요. 하나님이 그 심령을 온전히 다스리셔야 합니다. 근데 이게 신기한 게 있죠. 제가 어제 가면서 뵀던 분들이 그 가족들 중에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차이를 제가 봤어요. 어제 거절하신 분이 가족 중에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못했어요. 그건 제가 정확하게 말씀 못 드리지만 어제 우리를 반갑게 맞아들이시고 어제 반갑게 맞아주신 분들 중에 가족들이 그 어머니를 위해서, 그 고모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가정은 어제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해주셨다는 것을 말할 수 있습니다. 이게 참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누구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것이 할 수 있으면 하고 할 수 없으면 나중에 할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그 기도를 땅에 떨어지지 않고 우리의 그 기도가 땅에 떨어질 뿐만 아니라 땅에 떨어지게 하지 않으시는 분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앞집에 사셔가지고 누가 지나다니다 보면 교회 다니냐고 자꾸 물어본다고 하는 허모숙 어르신, 안영렬, 지옥순 어르신. <laughs> 거기다가 우리 안영렬, 지옥순 어르신은 진짜 교회 완전히 코앞에 있잖아요. 그쵸? 저는 어느 분이 장로님이냐고 물어본 적도 있어요, 저한테. <laughs> 예전에는 장로님들이 교회 가까이 교회 지어가지고 건물 집 지어가지고 사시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거기다가 건물 모양을 좀 보세요. 저기 어디 가정집 모양입니까? 어린이집이냐고 물어보는 분도 계시고, 교회 교육관이냐고 물어보는 분도 계시고. 어쨌든 어제 찾아뵙고, 어제는 주로 그냥 집 안으로 들어가서 자리 펴고 앉아가지고 <laughs> 이게 지금 우리가 기도를 해야 돼요. 이게 어떻게 돌아가냐 하면요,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파일을 이렇게 제공해줬던 복지팀 주무관이 동향보고를 해야 된다고 사진을 좀 보내달라고 그래서 저희 준비한 그 사진하고 준비했던 영상을 보내줬거든요. 그랬더니 그 면장님한테 보내드려가지고 면장님이 그거를 행복추진단이라고 하는 사회보장협의체가 있어요. 개군면 전체에서 마을에서 복지반장님들을 세워가지고 이제 48명 정도 되시거든요. 근데 거기에다가 그 사진하고 영상을 올리신 거예요. 전 지금 다른 마을 분들이 혹시 우리가 하자포 1, 2하고 3, 2만 하는 거를 혹시라도 좀 왜 나는 없어 그리고 언짢아 하시고 속상해 하실까봐 면장님한테 얘기도 안 하고 그 복지 담당자한테만 그렇게 협조를 구했는데 이게 지금 한순간에 개군면 전체에 다 알려져 버린 거예요. 거기다가 이제 그럼 우리 마을은 언제 오냐고 <laughs> 왜 우리 마을은 안 오냐고, 사람 위에 사람 없고 <laughs> 사람 밑에 사람 없는데 지금 이런 얘기가 나온다고 부담을 느끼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제 저도 이제 그게 이제 염려가 돼가지고 그냥 1, 2, 3, 2 노인 회장님 통해서만 이렇게 했던 건데, 그래서 이제 3, 2는 우리랑 이제 노인정 141로 해가지고 결연이 되어 있으니까 이제 마을을 다 그렇게 섬겼다라고 하고 이제 면하고 입을 맞추는 거예요. 하자포 1, 2는 우리가 여기 면 소재지에 있긴 하지만 늘 면 소재지 중심으로 돌아가는 거 다들 언짢아 하시니까 1, 2는 기초연금 받으시는 분들만 드린다고. 그래서 여기도 한 숫자로 세면 한 70여 분 되시거든요. 근데 그냥 기초연금을 정부에서 딱 산정해서 받기로 되어 있는 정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에게만 드리겠다라고 하고 어제 그 사이사이를 삐집고 다들 저거 뭔가 이러시는데 그냥 안면벌써하고 인사만 열심히 하면서 다 나눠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섭섭한 마음이 섭섭마귀가 틈타지 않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교회에서 하는 게 왜 그래? 이런 얘기 나오면 안 되지 않습니까? 받은 분은 감사하고 기쁜데 그거 보고 있는 분은 언짢을 수 있죠. 나는 없어. 왜 나 안 줘? 여러분 기도해 주시길 부탁합니다.
우리 안영열 어르신, 허무수, 지옥순 어르신 이제 배로 갔어요. 그러니까 숫자가 줄어가지고 시간이 좀 나서 저희가 집마다 들어갈 수 있으면 다 들어가고, 또 거동이 안 되신 분들은 또 들어가서 전달하고 이랬거든요. 어쨌든 그동안 한 번도 교회에 오겠다라고 얘기하신 적이 없어요. 우리 안영열, 지옥순 어르신, 지구촌교회, 온누리교회, 전도폭발, 새문안교회 전문가들이 와가지고 들러붙어가지고 전도폭발, 복음선포 아무리 가서 하고 나도 꿈쩍도 안 하고 교회 한 번 예배 드리러 오겠다고 말씀하신 적이 없어요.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근데 어제 어떤 일이 있었느냐. 이명희 목사님 앞세워서 탁 갔더니 하나님이 마음을 탁 열어주셔가지고요. 어제 안영열 어르신도 지옥순 어르신도 교회에 같이 와서 예배 한번 드리겠다고 약속하셨어요. 허무숙 어르신도 아들 사위 우리 김장생 목사님 가자고 예배 드리러 가시자고 하면 못 이기는 척하고 오기로 약속하셨어요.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이 세 분 어르신은요 빈말 잘 안 하세요. 그래서 안 지킬 약속은 아예 안 하시는 거예요. 이제 김장생 목사님한테 그랬다라고 제가 카톡을 보냈더니 또 우리 안 목사님이 사진을 아주 잘 찍어주셔가지고 사진까지 보냈더니 너무 기뻐하시면서 밤 11시에 전화를 주셨어요. 춘천에서 울진 지구 내려가는 길이라고 하시면서 한참 통화했거든요. 아, 우리 장모님 한 번도 약속 안 하신다고. <laughs> 약속하면 꼭 지켜야 되는 줄 아시는 분이기 때문에 약속 잘 안 하시는데 어떻게 그렇게 됐냐고 저한테 물어보시는 거예요. 지금까지 그렇게 하마 약속 하신 적이 없고 약속을 안 하셨으니까 갈 듯 올 듯 하시면서 가지도 않고 오지도 않으셨다는 거예요. 근데 너무 감사하다고 너무 감사하다고 그러면서 어제 한참을 전화 통화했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가 기도하게 하신 하자포 삼리에 사시는 허무숙 어르신의 마음을 하나님이 부드럽게 하시는 거죠. 우리 안영열, 지옥순, 지금 새벽이니까 일어나셨을 수 있어요. 안영열, 지옥순 어르신의 마음을 하나님이 부드럽게 하시는 거죠. 우리가 계속 기도해서 그 말 그냥 그땐 그랬는데 이러지 않도록 마음을 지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다 때가 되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뭐 어떻게 얘기하다 보니까 예전에 모셨던 대대장님들이 40년을 군생활 하셨으니 얼마나 많겠어요. 근데 그 중에 별 2개를 달고 예편하셨는데 그 대대장님은 근황도 알고 서로 연락하시고 이러나 봐요. 근데 그 뭐 사모님 얘기하고 뭐 이제 이렇게 하다가 그분이 최고라고 막 이제 뭐 이렇게 하는데 이분이 이명희 목사님 부군 되시는 목사님 동기예요. 육사 22기 동기. 이렇게 되니까 막 서로 막 반갑고 막 좋은 마음을 하나님이 다 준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막 말이 막 섞이고 이명희 목사님 더 반갑게 여기고 그 하시는 말씀도 귀 기울여 듣고 그러면서 마음이 하나님께서 쭉 밀어주시니까 쭉 밀려가는 거죠. 꿈쩍도 안 할 것 같았던 마음이 쭉 밀려가는 은혜를 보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거기다 코로나까지 최근에 거기 갔다 오시고 나서 정신이 바짝 나셨어요. <laughs> 하나님의 일들은 하나님이 이루어 가십니다. 오늘 우리가 만나게 되는 요담 왕이거든요. 근데 이 요담 왕이 자기 아버지가 어떤 일을 했어요? 성전에 들어가서 그 제사장이 해야 하는 일을 했잖아요. 그 웃시야 왕이, 아버지 웃시야 왕이 성전에 들어가서 제사장이 하는 일을 하나님의 질서를 무시해버리고 내가 내 임의대로, 내가 왕이 되었으니 내 마음대로 하겠다는 거죠. 하나님이 그것에 대하여서 문둥병이라고 하는 징계를 내리십니다. 그리고 나서 그 아들 요담 왕이 되었어요. 근데 이 요담도 아버지가 문둥병에 걸려 죽은 것이 아니라 계속 문둥병에 걸려서 별채에 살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아들이 대리로 왕의 일을 본 거죠. 왕은 여전히 웃시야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대리로 그 일을 하다가 왕이 되죠. 아버지가 죽고 난 이후에. 여러분, 근데 이 장면을 보면 참 재밌어요. 우리 2절 말씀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여호와의 성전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고 백성은 여전히 부패하였더라. 어떻게 했다고요? 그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어요. 이건 잘한 거죠. 그 다음 뭐예요? 아버지가 성전에 들어가서 질서를 깨뜨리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행동했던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징계한 것을 봤기 때문에 성전에는 일절 발을 끄는 거예요.
성전에 가서 내가 왕이다 그러고 거들먹거린 적이 없어요. 늘 하나님 앞에, 그 성전 앞에서는 딱 굴복하고 그 겸손한 태도를 가졌다는 거죠. 그런데 백성은 여전히 부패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을 설명한 겁니까? 잘하는 것은 잘하고 있어요. 안 되는 건 안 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우리의 신앙도 잘하는 거는 잘해요. 어떤 분은 기도, 옛날부터 기도원 다니고 이러시더니 그분은 기도하는 건 관록이 붙었어요. 근데 말씀 읽는 것은 해야 되는데 이러시면서 영 안 돼. 어떤 분은 말씀 읽는 것은 막 재밌다고 그러시고 막 읽어요. 근데 기도하자고 하면 기도는 내가 익숙하지가 않고 해본 적이 없고 아이고 기회가 없었고 안 되는 건 계속 안 되더라고요. 어떤 분은 말씀도 붙잡고 기도한다고는 하는데 교회에서 봉사하고 직분 감당하는 것은 계속 못하겠다라고 사양하는 분이 계세요. 어떤 분은 막 봉사는 열심히 해. 내가 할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으니까 봉사라도 해야죠 그러고 몸으로 주님께 섬겨야죠 이러면서 막 봉사는 엄청 하시는데 성경 공부하자고 그러면 아유 성경 공부 나중에 이런 분이 계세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질서를 따라가는 것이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지금 요담왕이 잘하는 것은 여호와 앞에 정직하게 행했다. 이게 잘한 거잖아요. 아버지의 그릇된 행동 반복하지 않은 거 잘한 일이잖아요. 근데 백성들은 여전히 패역하고 부패한 삶을 사는 거예요. 이유가 뭡니까? 되는 건 되는데 안 되는 건 그냥 방치해 놓는 거예요. 여러분, 안 되는 것은 내가 하려고 하는 자리라는 것이죠. 안 되는 것은 하나님께 가지고 나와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열왕기 상하 말씀이 반복되고 있는 게 역대하잖아요. 그런데 이 열왕기 하에 나오고 있는 장면을 잘 봐도요, 공통점이 있어요. 왕들이 쭉 열거되고 있는데 잘하는 것은 잘해요. 못하는 것은 영 못해요. 이게 계속 반복이 되는 거예요, 지금. 잘하는 것은 잘해서 하나님이 그것을 정상 참작해 주세요. 지금 요담도 마찬가지거든요. 잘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좋게 평가를 해주셔요. 그래서 뒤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6절에 요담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으므로 점점 강하여 졌더라. 잘한 일에 대해서 하나님이 상급을 내려주시는 거예요. 보상해 주시는 거예요. 근데 안 되는 일에 대해서는 하나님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일할 자리를 인정할 때까지. 그러니까 그것을 내어드리는 왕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것이요, 그것을 여전히 그냥 고집하고 있었던 왕들은 여전히 안 되는 것은 안 되다가 결국은 자기의 한계 안에서 열주에 들어가기도 하지만 또 그 기록이 남지 않는 일들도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안 되는 것에 대해서 우리의 방법으로 해석하지 마시고 열왕기 많은 왕들의 이야기를 우리가 교훈 삼아서 어떻게 해야 돼요? 주님께 기도로 간구로 아뢰어드리는, 기도로 간구로 나올 수 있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는요, 우리 안영렬 어르신, 지옥순 어르신 이제 여기 와서 예배를 드리면 알게 되겠지만 오자마자부터 제일 먼저 기도했던 분들이 요 세 분이세요. 제 기도 대상자거든요. 전도 대상자. 이유는 하나예요. 교회 가장 가까이에서 우리 교회 아픔을 다 보셨기 때문에 마음을 열지 않을 이유가 누구보다도 많고 정확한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로 이렇게 한번 오시죠 해서 오실 수가 없어요. 근데 어제 그 얘기는 하시더라고요. 그전에는 교회 아주 안 가셨다는 거예요. 근데 요즘은 뭐 노래 음악회 할 때도 가고 다 가지 않냐고. 스스로도 그렇게 생각되시나 봐요. 요즘은 뭐 예배 시간만 빼고 다 오시잖아요. <laughs> 이제 예배 시간만 오시면 되겠다고, 못 오실 이유가 있겠냐고. 그러더니 그렇다 이렇게 생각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가마 뭐 가보겠다 이렇게 얘기하신 거죠. 그 마음을 누가 움직일 수 있겠습니까? 내가 안 가버릇했던, 안 가겠다고 했던 것을 계속 지켜가는 마음을 누가 꺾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그 마음을 움직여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저는 애진역에 제가 가가지고 막 뭐 이렇게 뭐 어떻게 말해가지고 구워 삶아가지고 교회 한번 오게 하고 예수님 믿게 하고, 저는 아예 안 했어요. 그냥 전도 대상자로 알고 기도해달라고 하고 계속 새벽마다 기도하는 게 9년째인 거예요. 이번에 오시면 제 기도가 9년 만에 응답되는 거예요. 여러분, 9년이 길면 길지만 짧으면 짧지만 긴 시간 아닙니까? 근데 그냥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영혼을 우리 손에 맡겨주셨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을 일하십니다. 우리가 안 되는 것을 계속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가지고 나오기를 원하세요. 주님이 놀라운 일들을 예비하고 계십니다. 그 큰 기쁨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 영광을 나타내실 것입니다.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 인색함으로 하나님께 가지고 나오지 못하고 있는 그 한 가지의 문제가 있다면 오늘 입을 열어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맡겨드리는, 맡겨드리는, 맡겨드리는 <laughs> 믿음의 결단과 승리가 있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같이 기도드릴 때 주님, 우리는 순종할 뿐이요. 그 순종은 우리가 우리 힘으로 잘 감당할 수 없는 문제와 한계입니다. 기도하면 된다라고 하는 원칙이 있지만 우리는 그 원칙 앞에서 조바심이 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기도는 해야 하지만 그래도 무엇인가 해야 될 것만 같은 부담도 있습니다. 주님, 오늘 되는 것은 되고 되지 않는 것은 여전히 안 되는 우리의 신앙의 한계와 이중성, 주님이 잘 보고 계십니다. 이제 그것까지도 주님께 맡기고 그것까지도 주님의 영광을 구할 때 주여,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그곳 가운데 앞서 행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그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나타내 보게 하여 주십시오. 이 시간 우리에게 맡겨주신, 하지만 내 나름대로는 열심히 수고하였으나 그것에 마음을 둔다라고 하였으나 주님께 온전히 아뢰어드림으로 맡기지 못하였던 그 문제들, 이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믿음을 가지고 선포함으로 공동체를 위하여, 그 지체를 위하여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